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키네마스터로 동영상을 제작하면서 그 장면과 장면 사이에 변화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손가락을 움직여서 화면과 화면 사이에 그 장면이 이렇게 이 장면에서 다음 장면으로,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죠. 넘어가는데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여기 그 기준점을 여기 저 변화되는 요 잠깐요. 변화되는 체크를 해드릴게요. 변화되는 점, 요 점에서 요 점에서 손가락을 움직이면은 거기서 변화가 되죠. 여기 변화되는 그 키프레임 점인데요. 여기 변화되는 거. 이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이것도 방법을 알고 보면 참 간단합니다. 그냥 물론 요 변화를 여기 없애고 여기 타치를 한 다음에 타치 거기다 그 선을 그 기준점에다가, 어휴, 안 넘어가네요. 기준점에다 올려놓고 타치를 해보겠습니다. 타치를 해보면은 이게 물론 지금 어떻게 해서 이런 변화가 생기느냐 하면은 여기 변화가 없음, 제일 맨 위에 있는 없음으로 타치를 하면은 이게 변화를 이렇게 하고 변화를 시켜 보겠습니다. 손가락으로 눌러서 이렇게 하면 그냥 장면과 장면 사이에서 아무런 그냥 넘어가죠. 예, 그냥 넘어가는데 요걸 좀 더 액센트를 주기 위해서 요 기준점을 여기다가 그 기준점을 여기다가 놓고서 요 네모칸을 타치를 하면은 타치를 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장면 전환하는 그 여러 가지 그 도구가 나타나겠습니다. 도구가 나타나서 가령 예를 들면은 여기 하나 딴 걸, 눈바람을 제일 위에 거기 없음 밑에 눈바람이라고 있습니다. 눈바람을 터치를 하면은 눈바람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바람, 눈이 밖으로 나가는가 안으로 몰려드는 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여기 6개나 있습니다. 여기 한번 뭐를 터치를 해보냐 하면은 이걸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예, 터치를 하면은 터치를 하고 위에 V자 표시 입력을 해보겠어요. 그러고서 여기 손가락으로 한번 장면 전환을 시켜볼까요? 예, 눈바람. 아, 여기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한번 딴 거 한번, 딴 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거 오픈되는 거, 여기 기존에 있던 거 오픈되는 거 뭐냐면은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요, 여기 요걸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터치를 하고 입력 위에 V자 표시, 오른쪽 맨 위에 V자 표시를 했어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한번 움직여 볼까요? 예. 잘 안 되네요. 다시 시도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 3D 접는 효과라는 게 있죠. 이걸 터치를 하고 3D 접는 효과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close side, open side, open up, open up을 한번 해볼까요? Open up을 터치를 하고 확인 V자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할 때 장면 전환할 때 이렇게 바꿔집니다. 딴 것도 볼까요? 예. 딴 것도 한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 다중 변화 효과를 한번 체크를 하고 그 안에도 많은 게 있네요. 제일 위에 장면을 한번, 예, 이렇게. 예, 이런 변화가 있네요. 이건 넘어가서 또 그 여행 및 활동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타치고 또 입력을 해봅시다. 입력을 해보면 무슨 효과가 나나요? 잘 안 된 것 같아요. 다시요. 다시 해서, 예, 요번에는 요 화면에 나타난 거 video tiles라고 되어 있나요? 비디오 타일 하고 여기 입력 V자 표시 한번 보겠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
예, 하여튼 여기에 보면은 장면 전환 효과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밑에 보면 더 받기라고 집 모양이 되어 있는 거 있죠. 여기 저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서 더 받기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밑에 보면은 다운받을 거 여러 가지 장면 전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키네마스터에서 장면 전환 효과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본래 제가 하는 일은 무궁화 서화대전이라고 있습니다. 저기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그 여러 가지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니까 혹시 서예 미술을 하시는 분은 제 홈페이지를 한번 방문해 주셔가지고 여기 무궁화 서화대전에 한번 응모를 해보겠다 싶은 회원님이 계시면 한번 도전을 해 주시면은 대단히.
혼미한 세상 주만 믿고 나아갑니다. 아골골짝 험곡이라도 주님 따라 오늘도 나아가게 하소서. 주여 이끄소서, 인도하소서, 내 손 잡아 주소서. 죄중에 연약한 그대로 오늘도 담대히 길을 나섭니다. 앞길이 안 보이고 방향조차 알 수 없으나 신실하신 나의 주 믿고 오늘도 가야 할 길 나섭니다. 담대히 나갑니다. 나를 버리지도 떠나지도 않으시는 주님, 신실하신 주만 믿고 나아갑니다. 주여 내 손잡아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주님 내 손잡아 주시옵소서. 아멘.